직수관 살균은 뜨거운 물로 물이 지나가는 통로의 깨끗한 위생 관리를 위해 일주일에 한 번씩 자동으로 직수관 속 부유균과 부착균을 99.99% 살균해주는 기능입니다. 추가로 살균을 원하는 경우 직수관 살균 버튼을 눌러 수동으로도 살균할 수 있습니다. 직수관 살균 버튼을 3초 이상 길게 눌러주세요. 직수관 살균은 약 15분에서 30분간 진행됩니다. 자동 살균은 매주 1회 15분 정도 소요되며 4주차 살균 때에는 30분간 진행됩니다. 수동 살균 또한 30분간 진행됩니다. 직수관 살균이 완료되면 자동 살균의 경우 다음 출수 버튼을 누를 시
예약된 직수관 살균을 완료했습니다.
수동 살균의 경우
직수관 살균을 완료했습니다.
라는 음성 안내가 제공됩니다. 직수관 살균 중 직수관 살균 버튼을 3초 이상 누르면
직수관 살균 취소를 시작합니다. 내부 세척을 약 5분간 진행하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라는 음성 안내가 나오고 약 5분간 내부 세척을 진행합니다. 생큐 앱을 통해 살균 동작 시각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출수구 살균은 뜨거운 물로 출수구 영역의 부유균과 부착균을 99.99% 살균해주는 기능입니다. 출수구 영역의 위생관리를 위해 최소 3개월에 한 번씩 출수구 살균 기능을 작동시켜주세요. 출수구 살균 버튼을 3초 이상 눌러주세요.
출수구 살균을 약 10분간 진행합니다. 뜨거운 물이 배출되니 300ml 이상의 용기를 놓은 후 출수 버튼을 눌러주세요.
라는 음성 안내가 나옵니다. 음성 안내가 종료되면 300ml 이상의 용기를 출수구 아래에 놓아주세요. 출수 버튼을 누를 시
뜨거운 물이 약 7분 후 배출됩니다. 뜨거운 물에 주의하세요. 취소를 원하시면 출수구 살균 버튼을 3초간 눌러주세요.
라는 음성 안내가 제공되고 출수구 살균을 시작하게 됩니다. 출수구 살균이 완료되면
출수구 살균을 완료했습니다. 배출된 물은 버려주세요.
라는 음성 안내가 제공됩니다. 배출된 뜨거운 물은 버려주세요. 출수구 살균 중 출수구 살균 버튼을 3초간 누르면
출수구 살균 취소를 시작합니다. 내부 세척을 약 5분간 진행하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라는 음성 안내가 나오고 약 5분간 내부 세척을 진행합니다.
UVnano 안심살균은 출수구를 살균하는 기능입니다. 안심살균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가관리 방법을 선택한 고객님에게는 필터 교체 주기에 맞춰 필터가 자동으로 배송됩니다. 필터 교체 주기의 경우 중금속 라인 흡착 필터는 6개월, 바이러스 멀티 필터는 12개월에 한 번씩 교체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기적으로 필터를 교체하지 않으면 정수기의 수질이 낮아질 수 있으므로 필터의 수명이 남아있더라도 교체 시기에 맞춰 필터를 교체해 주세요. 배송 전 알림톡을 발송하여 필터 교체 예정일, 배송 주소 변경 방법 등을 안내해 드립니다. 필터 교체 후 사용 완료된 필터는 환경을 위해 수거 및 재활용하고 있습니다. 환경을 위해 사용 완료한 필터는 필터 배송 박스에 넣어 재활용센터로 착불 발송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동 배송된 필터를 교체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배송받은 필터와 서비스 점검 키트를 준비해 주세요. 양손으로 물받이를 잡고 앞으로 당겨 제품에서 분리해 주세요. 출수구를 손으로 잡고 오른쪽 또는 왼쪽으로 완전히 돌려주세요. 한 손으로 제품을 잡은 후 필터 커버의 아래 부분을 잡고 앞으로 당겨주세요. 필터 커버를 분리하면
필터 커버가 열렸습니다. 필터 교체 시 필터를 끝까지 돌려 정확히 장착한 후 커버를 닫아주세요.
라는 음성 안내가 나옵니다. 서비스 키트 안에 있는 건식 부직포를 물받이 자리에 깔고 필터를 두 손으로 잡은 뒤 들어 올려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 분리해주세요. 서비스 키트 안에 있는 솔로 필터 삽입구를 청소해주세요. 새로운 필터의 뚜껑을 분리해주세요. 필터의 라벨이 왼쪽을 향하도록 잡은 다음 필터를 꽂고 시계 방향으로 돌려 조립해주세요. 양손으로 필터를 눌러주세요. 정수기 하단에 있던 건식 부직포를 제거한 뒤 필터 주변에 남아있는 물을 깨끗이 닦아주세요. 분리했던 필터 커버를 제품에 다시 꽂아주세요. 커버가 제대로 장착되면
필터 세척을 약 7분간 진행합니다. 세척 중에는 다른 기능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취소를 원하시면 출수 버튼을 3초간 눌러주세요.
라는 음성 안내가 나옵니다. 물받이 커버를 필터 커버 홈에 밀착시킨 후 밀어 장착하고 출수구를 올바르게 위치시켜주세요. 필터 세척이 완료되면
필터 세척을 완료했습니다.
라는 음성 안내가 나옵니다. 필터 세척을 완료한 후 냉수 버튼을 3초간 누르면
필터 사용량을 초기화했습니다.
라는 음성 안내가 나오며 필터 사용량을 초기화합니다.